최고의 실장님.
최고의 실장,
최고의 스케줄.
최고의 스케줄, 최고의 대학 축제, 최고의 페스티벌.
최고의 행사, 최고의 공연.
최고의 잔나비.
또 새로운 경험이니까 또 한번 즐기고 오세요.
네, 여러분 잘 보세요. 진짜 오늘 브이앱
화이팅!
함께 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저희 잔나비와 함께 해주시는 모든 여러분, 네, 대한민국 모든 수, 수험생이라고 하면 안 돼요.
네.
그러면은 네, 등급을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네, 네, 우리
<laughs> 네.
저 이
우리
네, 우리
브이앱을 듣고 있으신
듣고 계신
<laughs>
분들은 우리가
분들, 그리고 우리 팬분들,
네, 우리
응원하겠어요.
네, 팬카페 가입돼 있- 돼 있으신 분들, 그리고
팬분들.
네, 그거 중요합니다.
인스타그램 저희 팔로우 하신 분들, 그리고 어, 한 번이라도 저희 공연을 보고 어
중요하죠.
네, 어, 어, 네, 좋다.
좋다라고 느끼셨던 분들, 어, 네,
오, 얘네 괜찮네. 라고 하신 분들.
모두
잔나비 음악이 플레이리스트에 있으신 분들,
네.
네.
어, 네, 네,
저희를 알고 계시는, 저희를 좋아하시는 분들 모두
네, 시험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화이팅 하시세요.
그, 그 외 분들은 하신 대로 보세요.
네.
네, 그 외 분들은 하신 대로 보시고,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조건에 합당하신 분들, 네,
뭐, 네. 네, 네, 그분들은 내가 아, 그분이다, 네, 그 사람이다 하시면 여러분은 잘 보실 겁니다.
네, 잘 볼 겁니다. 저희가 그날은 정말 기대, 기도하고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화이팅!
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아마 그 정도면 일 등급 다들 가지 않을까.
아, 그쵸.
네.
가지고 일 등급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네. 다, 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하시고 긴장하지 마세요.
네.
잔나비 버프 받고 화이팅입니다.
잔-버.
안녕.
안녕.
화이팅!